보통 50대 이상에서 발병한다고 해 오십견이라고 불리는 유착성 관절염의 발병 연령층이 점점 낮아지고 있습니다. 이제 관절염은 나이와 상관없이 발병할 수 있다는 얘긴데요. 박정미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유착성 관절염을 말하는 오십견은 어깨 관절을 감싸고 있는 관절낭에 염증이 발생해 관절막이 두꺼워지면서 어깨를 움직이기 힘들어지는 질환입니다. 특히 초기 통증이 심하고 모든 동작에서 통증이 발생해 타인의 도움을 받아도 팔을 잘 들어 올리지 못합니다. 보통 50대 이상에서 발병한다고 해서 오십견이라고 부르기도 하지만 요즘에는 점점 발병 연령이 낮아져 우스갯소리로 40견, 30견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특히 젊은 층은 소위 몸 만들기에 치중한 나머지 본인의 어깨가 감당하기 어려운 운동을 무리하게 하는 경우가 많은데 이는 관절막을 쉽게 망가뜨립니다. 반면 운동이 부족하면 어깨 관절 주변에 근육이 뭉쳐 오십견 발병률을 높입니다. 사무실 PC 앞에서 앉은 채로 장시간 업무를 보고 출퇴근 시간에도 스마트폰을 보느라 고개를 숙이고 구부정한 자세를 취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목, 손목, 어깨에 무리가 가는 이 같은 생활 습관은 어깨 질환을 불러오는 가장 큰 원인입니다.
일단은 어깨가 굳어서 뭐 팔이 위로 안 올라간다거나 아니면 팔 뒷주머니로 팔이 돌아가지 않거나 이런 경우가 있으면서 통증이 좀 심한 경우에는 우선 첫 번째 치료는 통증을 줄이는 거에 맞춰야 됩니다. 그래서 통증은 염증 때문에 오는 건데요. 염증을 줄이는 거에 포커스를 둬야 됩니다. 그래서 어깨 도움되는 운동이라든가 스트레칭 이런 거는 중단하시고 어깨 주변에 차갑거나 시원한 냉찜질을 하셔서 차갑게 하시고, 그 다음에 소염제라든가 병원을 찾으셔가지고 초음파 유도 주사 치료를 해서 염증을 줄입니다. 그렇게 돼서 염증이 없어지면 이 통증은 많이 줄게 되거든요. 그런 다음에 굳은 어깨가 남아있는데 이때는 지금까지 했던 치료에 반대로 하시면 됩니다.
오십견은 조기에 발견하면 스트레칭만으로도 회복이 가능하지만 증상이 악화된 경우에는 수술까지 고려해야 하는 어깨 질환입니다. 어깨 통증을 단순한 근육통 정도로 가볍게 여겨 치료 시기를 놓치는 일은 없어야 할 것입니다. 메디컬TV 박정미입니다.